빨리?
형 천천히 하셔도 돼요.
그래? 격으로 할게요. 격을, 이게 굉장히, 리허설 버전하고 본방 버전 안무가 조금 다른데 바꾸신 이유는 똑같은데요? 아, 연습 영상. 아, 저도, 예, 주빈이가 연습 영상을 올렸죠. 이렇게 물고 제가 이렇게 제껴서 가는 거요. 예, 그거를 약간 어디서 봤지? 제가 백설공주 댄스 그게 있죠. 그게 까먹었네. 그게 뭐였지? Snow and White인가? 네, 그거를 봤는데 거기에서 이제 그 마녀가 백설공주한테 사과를 딱 물리는 장면이 있어요. 그 장면이 되게 인상 깊어가지고 그 느낌 비슷하게 하려고 했던 건데 결국엔 제가 그걸 하니까 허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지치고 그래서 뺐습니다. 네. 아무튼 많이 바뀌었어요. 이거를 그때 연습한 영상이 따로 있는데 연습이랑 완전히 바뀐 게 격은 이제 서로 <laughs> 좀 배려를 많이 했어요. 처음에 했는데 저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저만 앞에서 춤을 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빈이도 좀 보여야겠다 싶어서 막 이렇게 했는데 또 주빈이도 아니라고 막 이러면서 형이 하시라고 이래서 수진이랑 재승이랑 이렇게 좀 많이 도와줬어요. 연습할 때 많이 와서 좀 도와주는 바람에 좀 좋은 무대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서로 이렇게 서로 서포트 해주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